강남 그 이제 바로 인근의 룸살롱 업자를 만났어요.
예.
음. 바로 오늘 새벽에 만났습니다.
예, 그렇습니다.
그래서 저희가 지귀연 판사의 사진을 직접 보여주면서 이런 사람 아느냐, 어, 실제로 소문이 나 있냐라고 물어봤는데 놀라운 증언을 해주셨습니다.
예, 그 일단 판검사들이 종종 접대를 받고 가고 대법관 승진 앞둔 고법 부장들도 업자들로부터 접대받은 걸 자기가 목격했다고 이제 그 룸살롱 그 업자분이 이제 증언을 했는데,
아,
천 이제 우리 그 판사 숫자가 한 삼천 명 조금 넘을 거예요.
네.
예,
이분의 말에 따르면 한 저기 최소한 자기가 볼 때는 백 명 이상이다.
백 명 이상은 예,
아, 삼천 명 중에 백 명 이상이다.
음. 어, 이분은 예, 룸살롱 업계에 한 이삼십 년 가까이 계셨던 분이에요.
야, 오래 계셨네요.
음. 설명으로는.
예,
네, 그래서 어, 절대 한두 명의 개인의 문제가 아니다.
정말.
예,
음,
예.
이게 본인이 이제 룸살롱 업자이면서도 이 지귀연 사건 그리고 윤석열이 풀어주고 뭐 이런 것에 대해서 이 룸살롱 업자들도 좀 야, 이건 좀 선 넘은 거 아니야?
네, 네. 아.
다들 그런 공감대가 있고 굉장히 회자가 많이 되어 있나 봐요.